정순신 변호사의 인사검증과 관련해서는 민주당 쪽에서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명을 강행했다가 주장을 합니다. 알고 있었습니까? 2018년 당시에.
전혀 몰랐고요. 감수하고 밀어붙인 거라면 저희가 10시간 만에 이렇게 대통령께서 철회하시지 않지 않았겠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그때는 도대체 고위검사가 누구인지 소속청이 어디인지 라는 것도 전혀 보도가 되지 않았고 후속
본인이 먼저 얘기하지 않으면 알기 어려운 구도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본인의 문제였다면 수석실 또 특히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이 문제를 법무부에 조사 요청을 했겠죠. 요청이나 조사 지시가 없었기 때문에 법무부 인사자료에도 남아있지 않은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구조적으로 알기 어려운 구조지만 다시 장관으로서 깊은 책임감을 느낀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 당시 공직기강 비서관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건 확인 안 해봤습니다.
최강욱 의원님입니다. 그리고
질의하시는 중에 뜬금없이 지금 동료 의원의 이름을 허위사실과 연관지어서 말씀을 하시는데 좀 알고 말씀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로 확인됐으면 대검 법무부 감찰은 물론이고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이 가만히 놔뒀겠느냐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거죠. 제발 좀 알고 말씀하시면 좋겠어요. 지금 민정수석실 폐지하고 측근비리 조사할 수 있는 기관 다 없앤 정부에 소속돼 있는 당의 국회의원이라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문재인 정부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은 그런 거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청와대 내부 직원들, 비서실, 경호실 직원들에 대한 감찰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 업무를 하는 거는 반부패 비서관이에요. 그 잘난 검찰 출신, 특감반장도 마찬가지고 정순신 검사 27기 아닙니까? 소위 말하는 대검 검사급 검사 승진해서 탈락했습니다. 그게 공직기강 비서관의 업무입니다. 똑바로 알고 말씀하시기 바랍니다.